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. <laughs> 힘드냐? <laughs> 쉽지 않지? <laughs> 네 발로 뛰어가. 오늘 많이 뛰어서, 에휴. 이제 아빠 손 잡아. 이제 아빠 손 잡고 가자. 으짜, 으짜, 으짜. 아이고, 힘드네. 어이구, 힘들어. 어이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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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네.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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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아이고, 너너너, 아이고, 너네. 아유, 또 스티커. <laughs> 뭔가 보는 거. 다 눌러봐. <laughs> 어이, 좋아, 그거 일로 와. 그거 아니야. 그건 아니야, 일로 와. 신기해? 그것도 아니야, 일로 와, 이제. 그거 아니야, 아니야. 아, 말 잘 들어, 우리 이제. 아이, 착해. 가지마, 아니야 하면 다 알아들어. 아유, 눌렀어. 눌렀어? <laughs> 거봐, 걸리면 넘어져, 거기. 걸린다. <laughs>